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홈파티푸드 제육 탄이자 첫번째 한식 컨텐츠입니다. 한식을 잘 몰라 개인적으로 만들어 먹어도 영상을 찍을 생각은 한 번도 하지 않았는데요. 프렌치를 전공한 제가 프렌치 방식으로 재해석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하다가 이런저런 실수도 있었지만 괜찮게 나온 음식이었습니다. 긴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고기부터 보시죠. 바로 비프 부기뇽에서 사용했던 갈비대를 그대로 가져와 사용했습니다. 한번 손질하고 소금과 후추로 시즈닝을 하겠습니다. 손질은 바깥쪽에 붙어있는 큰 기름만 제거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냉동고기를 해동해서 그런지 칼도 필요 없고 그냥 손으로 슥슥 뜯으면 다 뜯기네요. 살짝 당황스러웠지만 그래도 칼을 들고 뭐라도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슥 하는 척 중입니다. 프렌치에서 피 같은 거 안 빼줍니다. 그런 거 모릅니다. 바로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야르 반응으로 고기의 맛을 극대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릇노릇 육면체 모든 면을 잘 구워줍니다. 버터, 타임, 로즈마리를 잊지 마시고요. 그래도 혹시나 모를 잡내가 걱정돼서 평소에 사용하지 않던 로즈마리까지 사용했습니다. 고기를 다 구운 후 팬에 기름을 닦아준 다음 레드 와인으로 deglaze를 했습니다. 이건 나중에 양념을 만들 때 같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겉면을 구운 고기는 다른 곳에 빼서 식히는 동안 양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대로 많은 양념들이 있습니다. 간장, 굴소스, 물엿, 참기름, 미림, 멸치액젓, 다크소이소스, 노두유, 흑설탕입니다. 이 중 오른쪽 부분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요리 유튜버 분들이 레시피를 참고했을 때 저건 꼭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왼편의 부분은 옵션입니다. 하지만 있다면 조금 맛나게 드실 수 있다는 거. 그렇지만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점 명심해 주시고요. 그럼 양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장, 멸치액젓, 물엿, 굴소스, 참기름, 노두유, 설탕을 넣고 휘휘휘휘 저어주면 완성입니다. 이제 준비한 고기를 진공팩에 오와 열을 맞춰서 잘 넣어주고 마늘도 함께 넣어줍니다. 소스를 넣어주려다가 deglaze한 와인을 깜빡했네요. 진짜 이거 정말 지나칠 뻔했습니다. 다 같이 넣고 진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피가 있는 재료들은 진공 포장할 때 단차를 져서 공기를 빼줘야 한다는 걸 보여줄 계획이었으나 이상하게 되지 않아서 진공 포장기와 한 차례 싸움을 했습니다. 소스들이 뿜어져 나와서 싸움에 패배해서 당황한 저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끈 후 엄청난 대청소를 했습니다. 근데 소스 냄새가 너무 강력해서 이틀 동안 냄새 빼느라 고생을 했네요. 청소를 다 마친 후 여기서 재포장을 해줬습니다. 오랫동안 수비드를 하거나 뼈있는 고기를 수비드를 할 땐 만약을 위해서 이중 포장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것을 칠십오 도 열두 시간 수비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랫동안 수비드를 할 거라 양념 외 물, 채소, 다른 재료는 전혀 넣지 않았습니다. 그럼 내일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입니다. 오늘은 채소 손질과 caramelization 그리고 모든 요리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일정한 크기들로 잘라주고 강불로 팬에서 노릇노릇하게 채소들을 돌아가면서 구워주면 됩니다. 익혀준다는 느낌보다 표면에 caramelization 효과만 내주고 따로 빼내서 식히도록 하겠습니다. 당근과 양파는 기름이 많은 상태에서 진행하고 파와 무 같은 경우엔 기름 없이 약불로 겉표면을 태운다는 느낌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채소들의 밑작업이 끝났고요. 열을 받았으니 진공 포장 전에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식히는 동안 어제의 주인공 고기를 가져왔습니다. 칠십오 도라 엄청 뜨거우니 조심하면서 봉지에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보이시나요? 윤기가 잘잘 흐르는 거. 원래 제가 계획했던 건 다시 한번 채소들과 진공 포장을 하여 세 시간 정도 수비드를 하는 거였는데 급하게 방향을 바꾸어서 냄비에 모든 걸 넣어준 뒤 두 시간 정도 냄비에서 보글보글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냄비에 고기, 무, 대파, 생강, 당근, 양파 그리고 준비한 갈아 만든 배 음료와 양념을 넣어준 뒤 불의 최대한 약불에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는 대로 냄비를 확인했을 때 부글부글부글부글부글 끓는 것이 아니라 냄비에서 올라오는 방울들이 뽀글뽀글뽀글 끓는 상태로 두 시간 동안 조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간이 지났습니다. 보이십니까? 이렇게 뽀글뽀글뽀글 끓고 있는 모습. 그리고 냄새를 맡아보니 향이 너무 좋네요. 냄비에서 재료들을 하나하나 따로 떠내 플레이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갈빗대가 쏙 빠져지네요. 부들부들함이 벌써 느껴집니다. 이제 플레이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팅은 재료들 하나하나 올려주고 나니까 너무 거무튀튀하이 녹색이 없어서 녹색 쪽파나 차이브를 잘라서 뿌려주려 했는데 없어서 급한 대로 대파의 녹색 부분을 잘라서 올렸습니다. 부족하지만 녹색이 들어가니까 확실히 플레이팅이 확 사는 게 느껴지십니까? 여기서 한국인의 필살 아이템 참깨를 촉촉촉촉 뿌려주겠습니다. 이것으로 갈비찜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한번 보고 오실게요. 이제 재료들이 어떻게 익었는지 다른 접시에 떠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는 너무 부드럽고요. 당근과 무의 단면을 보시면 양념이 골고루 잘 배어 있습니다. 고기로 치면 비프 부르기뇽을 했을 때보다 고기가 수비드를 해서 그런지 양념이 잘 배어 있고 더 부드러웠습니다. 힘들이지 않고 뼈가 빠져나올 만큼 말이죠. 가니쉬랑 이렇게 함께 다 같이 먹으니 음 너무 맛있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갈비찜을 만드는 방식을 저만의 방법으로 한번 해석해서 만들어 보았는데 솔직히 맛은 있었지만 살짝 부족한 것 같아 저 레시피에 굵은 고춧가루 한 스푼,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을 더 넣고 촬영이 끝나고 먹었을 때가 더 맛있었습니다. 긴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